세만
쌤한다, 쌤한다.
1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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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문. 나이스. 우리 빅미스.
나 낙발폭 하나.
눈통, 눈통, 눈통.
낙발폭 하나 깔았다.
아, 아깝다.
자, 낙바컷, 낙바컷, 눈토에 폭 하나. 낙바 컷이야.
나삥이야.
눈토 컷, 눈토 컷.
왜라?
파이팅.
지금 피지컬 좋은데요? 903.
형이나 해야겠다.
저거는 한번 떼볼게.
아, 오케이.
폭빙빙 빼가지고 폭빙빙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또 달린다.
하나, 하나, 삥 하나.
중둘.
삥 없다, 삥 없다, 삥 없다. 삥 하나 더, 삥 하나 더, 삥 하나 더.
중하더. 중 다 잡았어, 일단. 중계단.
삥 하나 더.
눈, 많아, 많아, 많아.
브레이크 안. 와. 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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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.
<laughs> 개파이, 개파이. 검들, 검들. 거물베일.
이거 저희 같이 따라온 분 누구지?
이 올카님인 것 같은데 작업을 좀 이상하게 하셔.
이렇게 말씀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이걸 졌어?
이렇게 말씀드리면 아마 해주실 듯?
우리 팀 왜 근데 쌤이 없노? 또 있다. 아니, 쌤에서 별이 형 그렇게 하지 말고 여기서 째고 있어주면은
하나, 삥 하나. 삥 없어요.
달리는 거 잡아주잖아. 형님.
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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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기.
눈 있다, 성환아, 눈 있다.
하나, 삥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삥 하나 더, 삥 하나 더. 아, 전진.
감랑
나도 낚시, 나 낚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뭐 올라간다. 삥.
성환아, 삥.
검 울배 쪽으로 갔네.
보고 있어요, 보고 있어요. 저 대놓고 싸워줄게요, 그냥.
나 그냥 갈게, 그냥 갈게.
아, 갑시다.
있다. 어, 뭐, 아, 스나구나. 나 돌격인 줄? 뭐, 스나가 이러고 있는 거야?
중둘.
이거 이득인가요?
어, 야, 중둘이야, 중둘.
중둘, 중둘, 중둘.
성환아, 중둘이야, 중둘. 더블 킬 가자!
맞아, 오른쪽.
아이고. <laughs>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근데 상대분들 총이 다 아파.
네, 그래요.
잘하셔, 어.
중통 해볼게요.
성환아, 나 이번 안 뜰게.
이렇게. 보고 하나, 하나, 삥 하나.
양형.
뛰었다.
옷이 뜰 것 같은데, 이술.
뜰 거 아니야, 뜰 거야, 오케이. 눈통 조심.
떴다. 눈 울베 쪽으로 떴다.
오케이.
검 뭐야?
눈은 초록박.
빠져요, 빠져요, 빠져요.
야, 검.
나 뺐다. 눈 둘 더.
우리 쌤 들어온 거 아니야?
건보?
와, 군복들, 군복들. 하나 더, 하나 더.
가복 하나 개피, 가복 하나 개피, 말했다. 가복 하나 개피. 어! 아, 얘 가복 하나, 올비통 하나. 성환아, 가복 하나, 올비통 하나. 올비통 개피야, 올비통 개피야.
아,
아, 이거 피가 너무 없었다.
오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엇각 잡을 걸 그랬다, 그냥.
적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막 순간 건복 둘 들어와가지고 녹았네.
나 그냥 뛸게.
어씨, 못 던던데.
뛰어야겠다, 그냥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쪽 달리나?
아, 달렸어, 방금.
눈 한 번 들었어요, 한 번. 네, 한 번 들었어요.
뭐야, 이거.
달린 거 없어요, 달린 거 없다.
견적돌? 견적돌?
오케이, 오케이. 형 터널 빙 하나 더, 빙 하나 더.
어? 아씨, 이게 왜 자살이냐, 씨.
이거, 야, 눈 많아, 눈 많아, 눈 많아.
나 이거 온다, 올라온다.
나 낚시야.
폭폭폭폭. 형 자리 아는 거 같은데?
나 뺄게, 그냥.
걸렸다, 이거.
아유, 씨.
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 그니까.
눈벽에 폭을 던졌는데 자살이 되네.
삥. 너 올라간다.
약간 애매하네.
내 죽은 시체가 이거는 자살될, 익살날 그게 아닌데?
야, 중 많다, 중. 중, 중.
살짝 버그인데? 스나 살아있는데, 저기?
적배, 적배, 상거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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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거리. 상거리 하나 있다.
저 왔다 갔다. 네, 들어와.
적배 스나.
중순아.
눈정 하나, 눈정 하나, 적배 스나.
황사 마스크 중.
셋이구나.
눈 뺐다. 눈 댕댕이니 뺐다, 댕댕이. 이거 스나가 살아서 이거 스포할 수도 있어.
아니, 모습 안 보실게요.
중이다, 중.
중 발소리 앵글 전진 하나.
주앵글디. 검적 스나.
계단 하나. 계단 있었거든요. 뺀 거 조심.
이거 검, 검.
검적, 검적 코너 찍었다, 찍었다.
저 고무배로. 알죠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흥만님, 저랑 마우스 똑같은 거예요, 이거랑?
폭 하나.
두 대.
하나 삥 하나. 낀 거 없어, 낀 거 없어요.
제이님 중총하자는데.
연막 하나.
전진!
삥 하나.
나 뺄게.
눈통, 잡았다.
폭 하나.
중돌, 중돌, 중돌.
성환아, 나 딴 데요.
오케이, 오케이.
중 전진이다. 중 앵글 둘.
와, 잠깐만.
성환아, 앵글 둘.
앵글디.
아, 퐁 죽겠다, 이거.
눈 낀 거 없어요.
어우. 아, 이제 온다. 눈 온다, 눈.
코너, 코너. 아, 나 삥, 나 삥.
오, 안 죽어. 와, 맞게.
이런 게
누나 컷. 눈 둘, 둘.
중하다, 중하다, 중하다.
성환아, 눈 둘 더, 둘 더. 황사랑 캐스머님.
하나, 왔다, 왔다, 왔다.
아, 난 예매했다.
스나 있네, 스나 있네.
이것도, 아이고.
눈작 하나.
코너 있다, 바로 있다, 바로 있다. 둘 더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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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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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그리고 머리가. 저 일단은 눈. 우리 눈이 너무 없어가지고 눈 둘이다.
난 중톤이 아니야.
한 대. 아, 이 형님하고 안 맞다, 코드가. 내 뒤에서 쏴줬으면 되는데. 눈통 가는 거 쏘셨네.
눈 먹었지, 성환아.
눈 하나 짤. 눈 일단 먹었어요. 아직, 아직.
뭐야 이거.
짤.
뽀뽀뽀뽀뽀.
좀 만만할 것 같아.
2분 하나, 건복 하나. 두 개 삐온다. 성사님 개피. 나 쌤 들어갈게, 그냥.
나 어디야?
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
와.
캐스모님 또 양념. 댕댕이님 또 양념. 캐스모님도 양념. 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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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쌤.
뭐야, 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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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. <laughs> 씨, 큰일 날 뻔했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와, 여기는 백업 빠르네.
저 앉아서 총할게요. 왼쪽만 쏘자. S요.
내가 보기에는 저 상대분들도 인맥 같은데?
이번에 좀 잡자 진짜.
그런 것 같아요.
응, 인맥인 것 같아.
쏘리, 이번 내가 못 맞췄다. 형.
바다 빙 하나?
전진했다. 눈통으로 전진했다. 나 뜰게. 이거 첫박 있다. 첫 번째 박스 있다. 첫 번째 박스 어시. 두 번, 마루로, 마루. 린승리 개피고, 눈통 하나 있어.
통나지, 통나지.
눈통. 개피.
박스 있나?
야, 린승님도 개피야. 마루 있어, 마루. 낚시조심.
네, 일단 저 빙 하나. 빙 하나 있어.
아, 잠깐만.
빙 하나. 중순하다, 중순하.
가복사나?
아, 잘 잡았는데. 적통 하나.
아, 삥 뭐야 이거?
쌤에서 깐 것 같아.
오, 빵빵.
일문을 보고 있다.
가복 강댕이.
적배통 소리. 적배통 댕댕이님 개피. 댕댕이님 개피. 쌤 가복 하나, 가복 하나.
나이스. 샘플. 쌤 하나, 쌤 하나.
쌤한다, 쌤한다.
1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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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문. 나이스. 반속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나이스.
모니로 보는데 쑥 날라오셨.
중으로 시작해서 중으로 끝낼 거다.
<laughs> 중총 가자.
오케이.
응, 미스났다.
그렇지. 씨발, 근데 내 옷이.
<laughs>
드디어 중총 성공.
눈적배. 눈적배 있다. 두 번째 박스야?
폭이 안 죽었다. 노박인데 뺀 것 같아요.
쌤 많다.
어시컷. 나 그냥 갈게, 이거. 가복 쓰나? 가복 하나 더, 가복. 아우, 타이밍 봐라. 가복? 성하나 가복?
둘, 둘, 둘.
까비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아, 순간 또 채팅 비쳤다.
야, 오늘 뭔가 좀 무겁네. 뭔가 좀 무거워. 이번 검으로 간다. 검 가자, 검.
나도 검 갈게. 성하나, 나 검 안 갔다. 아, 눈 안 갔다.
오케이.
검 갈게, 성환이랑.
검것 없어.
검복에 폭 밀어놓을게. 검복.
나삥?
건봉 삐 하나 더 넣을게, 그냥.
가봉 하나 있.
건봉 보고 있다. 아, 검적도 왔다, 성하나. 왔다, 와나.
중순아, 중순아.
건봉 보고 있다.
중도 애매하다.
하나 더. 민승리 개피고.
중 하나 어시거든요?
아우, 맞죠.
중둘.
아군이 목표물을 획득했습니다.
야, 개피, 개피. 호시트콜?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엠펄이 없었어.
중청해야지. 근데 안구생한테 데미지는 진짜 좋은 것 같아. 사실.
그치, 데미지. 받기만 하면 진짜 최고지.
눈통 하나, 갑옷스나.
박는 게 빡세지.
눈통일 갑옷스나.
어디 있을 것 같은데?
나 이번 눈 갈게. 성하나 밀렸냐, 눈?
아, 잠깐.
일단 밀렸어요.
울베서 삥 까줄게, 그럼. 자, 삥 하나, 삥 두 개.
이거 눈통 있을게라. 1번도 있고.
와, 눈동자 나왔네?
아, 이거 아깝네.
눈둘, 눈둘. 아, 진짜 뻔한 거.
1번 잡았고, 눈통산.
눈 전방 둘.
어, 개피!
아우, 정말.
아, 스나 맞았네?
미안합니다.
저 형님 해독 좀 잘해요.
갈게요.
아유, 까비.
와우. 눈둘, 눈둘. 눈통.
아, 까비, 까비. 잘했다, 잘했다.
아우.
피해 개피였네, 뭐.
아군이 패배하였습니다.
나 눈 갈게. 어, 눈 미네 또 안 가니까. 눈 갈게.
이번에 붙어서 싸봐야겠다.
아, 형 몸에 지폐에서 붙인 듯.
<laughs> 눈통이 연막 하나, 폭 하나. 눈통이 삐 하나. 야, 눈 좀 있다, 성하나. 나 삐 하나 더.
아, 그냥 하나.
전진했다, 전진했어. 이거 전진했었어, 방금.
나 잡았어. 어. 우리 중눈통, 중눈통.
우리 핑미스트.
나 낙발 폭 하나.
눈통, 눈통, 눈통.
낙발 폭 하나 깔았다.
아, 아깝다.
자, 낙발 컷, 낙발 컷. 눈통이 폭 하나. 낙발 컷이야.
나 삥이야.
눈통 컷, 눈통 컷.
왜란 중노? 좀 나온 거 잡았고.
나 전진할게.
다 삥 했을 건데. 가복 소리.
가보가 삐 온다.
이거 쌤도 있어.
아, 나 핑색.
아, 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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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도 돼, 써도 돼, 써도 돼.
삐 하나 버릴게요, 그냥 버릴게요.
야, 쌤들, 쌤 앞에 하나.
건봉 하나, 건봉 하나 컷. 이거 쌤이라며.
1번, 1번, 1번.
1번, 1번, 1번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